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먼저 복희팔괘를 공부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가 어떤 의미를 갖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태극기와 복희팔괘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오른쪽 게 복희팔괘가 되고, 복희팔괘는 여기는 선천팔괘 방위도 그렇게 돼가지고 있는데, 이건 선천팔괘라는 것은 소강절이 얘기고, 이건 복희팔괘라고 하는 게 많습니다. 예, 그 뭐 소강절 선생 얘기가 되는데, 지금, 지금도 이 소강절 선생 그 이론을 지금 거의 추종하는 입장인데, 예, 그 명나라 시대에 이제 와가지고 레지복이라든가 하는 학자의 의견을 종합해가지고 공부를 해보면은, 제 생각도 이거 선천팔괘라는 말은 좀 그 어폐가 있는 말이고, 이것은 하늘의 기운, 하늘의 기운인 오행이 순환하는 이치를 그리, 그린 그림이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에, 음, 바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그 복희팔괘가 되고, 그 다음에 문왕팔괘가 있죠. 문왕팔괘는 어, 하늘이 오기의 흐름을 받아서 땅의 흐름이 그러면은 땅에서 오기가 어떻게 흐르는가 라는 것을 설명한 게 문왕팔괘, 후천팔괘 혹은 어, 어, 그 낙서, 어, 낙서라고 그랬죠. 이것은 하도에서 나온 거고, 음, 그러니까 하도나 아니면은 어, 복희팔괘나 뭐 같은 얘기가 되겠죠. 음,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이 하늘의 움직임, 하늘의 움직임은 이건 양의 움직임이고, 건, 택, 리, 진. 거는 천이고 택은 못이다. 여기는 손이라고 그랬는데, 예, 못이다. 그리고 리는 불이다. 여기는 중리라고 해놨습니다. 그 화, 어, 리화, 모택, 어, 못이다. 그리고 어, 우레진, 우레다, 번개다, 우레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순할 숫자가 가고, 이것은 음이 이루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것은 생이 되고 이것은 성이 되겠죠. 음이 이루어지는 것은 이 방향으로 오, 육, 칠, 팔 이렇게 이루어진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아 여기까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어, 이것은 손풍, 감수, 이것은 간산, 이건 곤지. 그래서 풍, 감, 간, 곤 이렇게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오, 육, 칠, 팔이고 이것은 손풍이고 감수고 간산이고 곤지다. 그래서 천은 부가 되고 지는 모가 되고, 이건 장녀, 중남, 소남, 어? 이렇게 어, 이, 이런 뜻을 음, 뜻으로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 이것은 어, 그 설계전에 보면은 어, 그러니까 어, 주역에 대해서 공자께서 십익을 지었는데 그 십익 가운데는 설계전이라는 전이 있습니다. 그 설계전에 보면은 이런 설명이 자세하게 돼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 그것도 언젠가는 제가 강의를 할 생각인데요. 나중에 차후에 공부를 할 기회가 있겠죠. 음, 만약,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고 그러면은, 어, 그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댓글에다가 이메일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공부한 자료를 어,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이게 뭘로 발전이 되느냐 하면은 여기는 팔 개죠. 그러면 팔 개가 각각 대대 혹은 착종이라고 그러죠. 착종의 관계를 이루어 가지고 육십사 개가 되게 되죠. 팔팔은 육십사. 그래서 어, 그 중천건부터 중리화까지, 중천건부터 중리화까지 어, 삼십 개가 상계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저기 어, 택산함부터, 택산함에서 시작해서 어, 그 리, 리감, 그 수화, 미제 해서 육십사 개가 되죠. 육십사 개는 어, 후, 어, 후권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상 일부터 삼십까지 해서 상권이 에, 뭐가 되냐 그러면 하늘의 흐름이 된다. 하늘이 흐름이 되고 나머지 함, 그 함괘부터, 함괘부터 미제괘까지 서른네 개 괘상은 어, 뭐가 되냐? 어, 그 땅에서 이루는 성수, 성이 된다. 일부터 삼까지는 상에서 생이 되고, 그러면은 이러, 이렇게 봤을 때, 어, 우리나라 태극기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태극기가 이렇게 되죠. 음, 이 태극기에는 뭐냐? 이 간방이 있죠. 이 택, 손, 진, 산, 이 네 개를 뺀 건, 곤, 이 감으로 사계를 삼은 게 태극기가 되죠. 안에는 태극이 걸어 있고, 근데 우리가 흔히 이것을 어, 이 태극기에 대해서 어떤 얘기들이 가장 쉽게 들리냐 그러면은, 이 얘기는 심지어는 뭐 티비나 이런 데서도 너무나 쉽게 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박용효인가 박영효인가 하는 분이 고종의 명을 받고 일본으로 가다가 배를 타고 가다가 아, 이 배가 그 조선의 배임을 표하기 위해서는 조선을 상징하는 국기를 달아야 되는데 그 국기를 배 안에서 박영효가 만들었다. 뭐 그래가지고 만들고 보니까 그 배가 어, 배 그 뭐 외국인이 타고 있었는데 그 국기를 만든 게 뭘로 만들었냐 그러면은 이 복희팔괘를 국기로, 국기로 만들었다. 근데 뭐 이렇게 복잡하냐 외국인이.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 손, 택, 뇌, 간 이 네 개를 빼버리고, 음? 어, 건, 곤, 감, 니 이 네 개를 집어넣었다. 근데 어, 해서 만들었다. 뭐 이, 이렇게 하는 얘기가 상당히 어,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얘기를 어, 믿, 믿고 있고 또 이 얘기가 회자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는 참 속아 웃을 얘기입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지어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마도 외놈들이 그렇게 지어서 만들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 여기에서 보면은 차이가 하나 있게 되죠. 원래 건곤 감니는 아, 건공 감니는 이 열십자 방향으로 이렇게 좌우 방향, 묘유 방향으로 해가지고 배치가 돼가지고 있죠. 근데 이 태극기에서는 간방으로 이렇게 배치가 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부터 그 앞에서 제가 설명한 부분을, 어, 부분하고는 상당히 다른, 음, 그 얘기가 되죠. 만약에, 어, 이게 복잡해 가지고 이 네 개를 빼, 빼버리고 그렸다 하면은 당연히, 어, 건, 곤, 감, 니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어, 표기를 해, 이렇게 태극기를 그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생각이 오히려 이치에 맞는 생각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어, 이렇게 양궤, 궤로, 응? 이 사이로, 사이로 이렇게 배치를 했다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아, 동양에서는 좌상을 위로 칩니다. 좌상을 하늘로 친다. 양으로 칩니다. 좌상을. 그리고 우하를 음으로 칩니다. 음으로 치죠. 해서 좌상 우하에다가 건과 곤을 배치를 했다. 설계전에서 이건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 그러면은 건과 곤은 하늘의 이치를 정한 거다. 태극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 태극에서는 동서남북이라는 게 없다. 상하도 없다. 하늘도 땅도 없다. 그런데 이게 태극에서 음양이 발현이 되면은 동서남북 상하 사유가 있게 되고 상하가 있게, 어, 사유, 동서남북 상하 사유가 있게 된다. 어? 해서 모두 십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시방삼계 그런 얘기를 많이 쓰죠. 그래서 십방, 동서남북하고 간방, 어? 동남, 남서, 그 다음에 서북, 동북. 여기가 합해서 팔방이 되고 상하해서 십방이 되죠. 이 십방이, 어, 을 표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좌상은 천이고 우하는 지다. 어? 이렇게, 어, 그 하늘과 땅의 위치를 배열을 했고, 하늘과 땅은 서로 대대하는 방향이 됐다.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은 대대보다는 상하의 개념이 더 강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또 좌우의 개념이 강하게 되는데, 이, 여기에서는 대대의 개념이다.
그 이 대대의 개념은 착과 종의 그 개념을 같이 가지고 있다. 그 착과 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자, 착은 뭐냐 그러면은 여기에 이 곤을 갖다 옆에다가 따로 이렇게 붙였을 경우에 음양, 음양, 음양 이렇게 해서 좌우로 맞죠. 어? 좌우로 섞이게 되죠. 음? 이걸 보고 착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이 건을 위로 하고 곤을 밑으로 했다 해도 역시 그 착이 되는데, 그, 음, 이런 부분을 한번 보시죠. 만약에 여기에서 기재 미재의 관계를 보면은, 아, 그 관계보다도 음, 다른 괘상을 한번 보죠. 그 육십사 개에서 보면은 건괘하고 곤괘는 좌우로 서로 배치되는 관계가 돼가지고 있어 이것은 착이라고 그러고, 그 이 착괘는 육십사 개 중에서 몇 개가 안 됩니다. 제가 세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게 어, 여덟 개 상이 아닐까, 그, 그런, 어, 맞나? 이것은 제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건, 곤 다음에 돈괘가 오죠. 음, 돈괘는 수뢰 돈이라고 하죠. 그, 그 수는 뭐냐 그러면은 감, 감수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어, 어, 뇌진이 밑에 있는 괘. 어? 근데 이 뇌진, 감수 뇌진 돈괘를 수뢰진, 수뢰진 돈괘를 뒤집어 엎으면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산수몽괘가 됩니다. 뒤집어 엎으면은 산수몽괘가 되거든요. 해가지고 그것보다는 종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육십사 개가 착종의 관계로 이루어지면서 서로 순환하는데, 자, 중청건은 중청건하고 그 다음 괘가 중지곤해서 천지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천지, 태극이 천지가 이루어지면서 돌아가는 괘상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분몽부터 대축, 아, 대축이 아니죠? 어디까지 가겠냐? 아, 그렇죠. 대축, 아, 리대과, 리대과까지, 리, 리대과까지가 이 태극이 순환하는 모양을, 음, 어, 그, 그렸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가 있냐 그러면은, 어, 이 중감 숙계하고 습, 중습, 어, 중, 중습, 중수 혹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중수 감괘, 그 다음에 중화 리괘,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삼십괘상이 끝나죠. 그러면은 이 삼십괘상이라는 게 그 이 중을 떼버리고 하나만 해서 건곤 감리 이렇게 돼가지고 있는데, 건, 곤은 하늘과 땅의 위치를 나타내고, 이 태극에서는 그 방위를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괘상을 표해 가지고 하늘과 땅을 위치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감양괘가 하늘에 있어야 되고 리화괘가 땅에 있어야 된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그러면 양이 위, 위에 있고 땅이 그 음이, 음이 여기에는 리, 리는 음괘죠. 어, 음괘가 밑에 있는 것은 그 음양으로서 바른 이치를 정했으나, 이 감은 뭐냐 그러면은 양괘지만은 양은 체이고 사실은 음이 용이 됩니다. 그래서 물은 원래 밑으로 향하는 양괘이지만은 밑으로 향하는 성격을 갖게 되죠. 그리고 이 리괘는 뭐냐 그러면 체는 음이지만은 용은 이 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불은 음괘이지만은 위로 올라가는 성격을 갖게 된다. 그래서 이 음과 양이 이렇게 음과 양이 아래, 음은 아래에 있고 양은 위에 있지만은 양이 내려오게 되고 음이 올라가게 돼서 이게 순환이 서로 되게 된다 해서 이 태극의 태극이 순환, 오기가 순환하는 하늘의 모양을 완전히 갖춘 상괘를 나타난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 태극기인 뭐냐, 이 지금 이 모양이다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 이제 하늘과 땅의 흐름이 완성, 태극에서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은 뭡니까? 그러면 사람이 혹은 천지 만물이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땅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이 이제 함께부터 미제께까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하늘의 기운은 삼십 괘상이 되지만은 나머지 합계는 삼십사 괘상이 돼가지고 마치 그 하늘이, 하늘에서 오기가 운행되는 것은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열 개가 되지만은 십 간이 되지만은 그 땅의, 땅에서 하늘 기운이 움직이는 것은 어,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가지고 십, 열두 어, 지로 움직이게 되죠. 마치 여기 그러니까 땅의 흐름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오기의 흐름이, 어, 십간의 흐름이 열두 개의 지로 이루어지듯이 이 태극기에서 이루어진 삼십 괘상은 땅에서 만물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은 삼십사 괘상으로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나머지 이 삼십사 괘상에 대해서 삼십사 괘상을 이루어지는 것은, 삼십사 괘상이 이루어지는 것은 이 태극기의 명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령이 되겠죠. 해서 이것은 하늘은 사사하고 땅은 수령하는 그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것만 있어도, 태극기만 있어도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그 각각의 그 신에 따라서 각각이 가지고 있는 그 기묘함에 따라서 그 기묘함이 그대로 발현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잡다 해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딱 드러나는 괘상으로는 그릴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이 태극기만 그렸어도 이 안에는 하늘의 움직임과 이 하늘의 움직임을 받아서 이루어지는 땅의 움직임은 그대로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구태여 표현을 할, 하지 않아도 된다 해서 이 태극기만 있어도 그 팔괘가 서로 착종해 가지고 이루어지는 육십사 개는 이 안에 다 내재되어 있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우리 나라 국기인 태극기가 가지고 있는 뜻이다. 아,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이 부분이 또, 어, 저한테 이 강의를 듣는, 어, 청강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였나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어, 어떻게, 어, 생각을 해야 될지, 어, 저는 좀 더 쉽게 설명을 하고 싶었는데, 어, 저희 한계가 아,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하고 대면을 하면서 제가 판서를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 된다면은 좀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두 개만 가지고 나머지를 말로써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어느 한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태극기에는 어, 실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과는 달리 제가 설명한 것과 같은 이치가 어, 들어있고, 특히나 그 박영효가 일본 고종, 고종의 명을 받아서 일본으로 가는 도중에 태극기를 만들었고, 그 태극기는 복희팔괘를 사용을 했는데 그 중에서 외국인들이 보고 뭐 너무 복잡하다고 해서 나머지 그 간계 네, 간괘 네 개를 빼버리고 어? 어, 그 동서남북 네 개의 괘를 간의 위치가 해가지고 그렸다 하는 것은 아주 허무맹랑한 얘기다 하는 부분을 설, 어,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어, 저는 만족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어, 그 태극기와 복희팔괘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